RSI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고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대체 불가능한 유일무이한 전문가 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 비트코인 방향성 그리고 엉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차트 비트코인 일봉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작년 하락 후에 상승 후에 하락하는 모습, 여기 그림을 자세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굉장히 큰 상승이 이어졌다가 부처빈 맞고 큰 하락을 하면서 횡보하는 척하면서 쭉 흘러내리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일어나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시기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코인판 끝났다 라고 생각할 때 비트코인은 흐르고 있었지만 RSI는 계속 오르고 있었죠. 상승 divergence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대상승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상승할 때 많은 분들이 환호하게 되고, 또한 지금 또 상승 후에 당연히 많은 상승이 있으면 다시 큰 하락이 나오겠죠. 하락 후에 횡보하다가 또 한번 루나 사태로 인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저희가 지켜봐야 할 게 무엇있나, 지금 비트코인 또 한 번 더 하락 후에 여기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요때 여기 그림을 보시면 재밌는 그림이 나옵니다. RSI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RSI가 저점을 계속 올리면서 올라가고 있다. 비트코인이 가만히 횡보하고 있는데 RSI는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작년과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걸 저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방향성 과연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요런 보조 지표를 보심으로써 우리는 비트코인 또 한 가지의 희망을 걸어볼 수 있겠다. 작년과 같은 상승 divergence가 출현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이제는 하락이 아닌 상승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바로 넘어서 1시간 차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1시간 차트 비트코인 보시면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비트코인이 지금은 이제 하락 후에 박스권에서 횡보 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횡보 중이다. 비트코인 박스권에서 횡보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트코인을 공략할 때는 요런 자리, 상단 횡보 박스권 횡보하는 상단 자리가 아닌 요런 하단 자리를 하단 부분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어제 제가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나요? 그렇게 된다면 제가 어제 비트코인이 박스라인, 박스권 이제 상단 부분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마시고, 비트코인 떨어지면 당연히 알트코인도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리스크 있는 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매매를 피하시고, 여러분들은 이 횡보하는 라인 요 자리 내려왔을 때 제가 매매를 진행해 보라 말씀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하단 부분에 거의 근처에 와 있기 때문에 적은 비중으로 한번 알트코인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좀 더 떨어지더라도 큰 리스크 없이 마음껏 여러분들 이 박스권 라인만 깨지 않는다면 안전하게 요 안에서 단기적으로 단타로 접근하셔서 잘라 먹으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트코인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알트코인 급상승한 코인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어거코인 1시간봉 차트입니다. 어거코인 1시간봉 차트. 네, 어거코인 1시간봉 차트입니다. 3일 전에 어거코인이 굉장히 많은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저점 대비 한 거의 뭐 100%, 110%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 많이 상승하였죠. 물론 많이 물리신 분도 계셨을 거예요. 큰 상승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많이 매수를 하시기 때문에 물리신 분들이 많다. 근데 어거코인이 어떻게 상승인지 한번 간단하게 보려고 해요. 어거코인 또한 비트코인과 이제 비트코인 하락하면서 쭉 하락하고 그 다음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저항을 맞은 부분이 있었다. 여기 부분이 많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항대 부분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까지 이제 저항을 뚫지 못하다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저항대 라인을 이제 뚫고 나서 안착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여기서 캔들 보이시나요? 저항대 라인을 뚫고 안착하는 모습이 포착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큰 상승을 이뤄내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조정이 왔다가 여기 라인 부분에서 저점을 올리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어거코인 어떻게 했죠? 다시 큰 상승이 이뤄진 만큼 다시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는 지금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근데 지금 모양에서 어디서 저항을 받고 있냐? 여기 21선 1시간 봉 차트에서 21선 저항에 걸려 있습니다. 요 21선 라인 여기를 크게 상승해서 뚫어준다면 돌파 매수를 들어가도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급상승한 코인 돌파 매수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은 많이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좀 배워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여기 라인 저항받고 있는 지금 21선이 정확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 15,880원 라인에 뚫고 안착을 한다면 한번 짧게 저희가 돌파 매수를 시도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저항대 라인이 어디냐 확인해 보신다면 여기 고점 라인 먼저 봐야겠죠. 거기 고점 라인, 여기서 지지받은 라인과 여기 저항받은 라인 맞물리는 구간으로 우리는 봐야겠다. 짧게 먹고 빠져야겠다. 이미 급상승한 코인이기 때문에 한 4.4% 정도 15,880원 돌파하고 안착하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여기 짧게 16,660원 부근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14,880원 부분을 안착한다면 이렇게 저희는 과거를 차트를 지표로서 저항대와 지지라인을 확인한 후에 이렇게 돌파 매수하는 방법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 부분 21선 라인 부분을 뚫어주는지 안 뚫는지 단타 치실 분들은 한번 확인하시고, 만약에 뚫어준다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부분 21선 안착한 후에 여기 있던 저항 라인, 여기서 있던 지지 라인을 저항과 지지 라인을 목표로 삼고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오늘 어거코인에 한번 올라가는 거 동향을 살펴보시고 빠르게 약손절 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어거 같은 차트 패턴 매매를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패턴들은 다시 원점까지 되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하신 분들, 고점에서 18,000원, 17,000원에서 부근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여기서 지금 단기적 반등이 나왔을 때 빠르게 약손절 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한 추가적인 질문, 궁금하신 상황이나 종목 상담 등 무료 카톡방에서 진행하오니 하단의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대체 불가능한 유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